자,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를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인간은 죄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은 이방인들, 헬라인들은 다 죄인이다. 이 장은 유대인들은 뭐 어떠냐? 유대인도 다 죄인이다. 유대인은 자부심이 아주 충만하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다. 우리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 받은 백성이다. 아주 자부심이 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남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남들의 죄를 지적질하고 드러내는 것이 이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방인만 죄인, 그리고 유대인도 죄인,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죄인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볼까요? 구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죄 아래 있어. 그러면서 십 절에 다 같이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랬어요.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는 죄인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거예요. 다 죄인. 이방인도 죄인, 유대인도 죄인, 누구나 다 죄인이다. 죄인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어. 성경적 표현으로 그대로 그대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의인 하나도 없어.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냐면 십삼 절 보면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래요. 자, 이 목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중에 우리의 후각이 있잖아요. 냄새 맡는 거죠. 근데 이것이 왜 열린 무덤이냐? 우리의 시신 장례법은 땅에 묻지만 이들은 이제 굴 속에다 놓고 돌로 딱 막아 놓잖아요. 그런데 돌을 확 열어놓으면 썩은 냄새가 확 나요. 그게 제일 먼저 오는 게 뭐예요? 코잖아요. 코로 냄새가 확.
너희들 죄 없다고 그래? 문 열어놔봐. 그러면 확 들어오지. 너희들 죄 없다고 그래? 너희들이 발 다니는 발 봐. 십오 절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가장 더럽고 피 흘리는데 빨리 가는 것이 바로 뭐야? 발이야, 발. 그러니까 우리의 온 몸은 죄가 없는 것이 하나도 없어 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그런데 왜 그렇게 우리가 죄인일까? 십팔 절 말씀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죄악을 우리가 저지르는 거예요. 여기까지 보면 아, 나는 안 되겠다. 이방인도 안 된다고 그러고 유대인도 안 된다고 그러고 뭐 말씀을 조금 안다고 해도 안 된다고 그러고 뭐 하나님 앞에 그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하니 이제 나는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여기 십구 절부터는 반전이 돼요. 반전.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십구 절 말씀 보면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일 장 이 장 보니까 자신이 없어. 막 나의 죄를 짓눌러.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음. 어제도 말씀 받잖아요. 남을 가리키는 내가 도적질 아니냐, 간음하느냐, 문제를 일으키느냐 하면서 막 아, 우리를 짓눌렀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열어주는 것이 있어. 이렇게 죄, 이런 것들은 특징이 뭐냐? 남의 죄를 지적하고 가르쳐주고 내가 모르는 것 알게 해줄 뿐이야. 다시 말하면 율법으로는 죄를 알게만 해주지, 깨닫게만 해주지 해결은 해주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막 이상하게 가슴이 아파. 그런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엑스레이를 딱 찍어보면, 초음파를 해보면 그냥 드러나잖아요. 혈관이 막혔든지 뭐 어디가 뭐 모르는 것이 그냥 찢어졌든지 이것이 다 드러나니까 알게 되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멀쩡한 것 같지만 쫙 엑스레이를 보면 내가 보지 못하는 것 다 드러나요. 그런데 이 엑스레이가 해결은 못 해준다는 거예요. 찾아내고 알게만 해주지. 그런데 이것을 해결해 줄 방법이 하나 딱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이십일 절, 이십일 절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유대인들은 율법, 율법이 최고인 줄 알았지. 그런데 율법은 죄를 깨닫지 못해. 알게 하고 보게 하고 죄 때문에 나는 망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지만 율법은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 그런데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어. 너희는 율법이 최고인지 알지, 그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것이 뭐냐? 이십이 절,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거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봅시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이건 뭐예요? 다시 정리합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어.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만 했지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 그런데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한 가지 의를 나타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야. 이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어. 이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는 거야. 차별 누구나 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러냐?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속량, 속죄, 속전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노예가 있어요. 옛날엔 노예의 스스로의 노예의 이 모든 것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노예를 돈 주고 딱 사요. 산 다음에 그 노예를 자기 집에 데려가서 일을 해도 되고 어떤 일을 시켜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돈을 주고 이제 너는 자유다 하고 풀어줘도 끝입니다.
노예를 누구도 풀어줄 수 없는 거를 딱 돈을 지불하고 샀어요. 그리고 너 이제 죄 없어 하고 풀어준 것, 이거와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율법으로 말미암아 꽁꽁 묶여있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 흘려주셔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 없다, 거룩한 백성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삼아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 한번 다 같이 봅니다. 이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내가 죄 때문에 죄값을 돈 주고 사서 죄가 없어지느냐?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전에는 성당에서 이제 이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이제 돈 주고 막 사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돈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신 것, 이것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지는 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 내 수고, 내 공로, 내 노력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이십칠 절 시작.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십팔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마틴 루터가 성경을 로마서 일 장 읽고 이 장 읽고 삼 장 읽다가 여기 와서 무너진 거예요. 아하, 인간의 행위가 아니구나. 수고가 아니구나. 어떤 노력이 아니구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 나를 내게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신 이 하나님의 의, 죽음, 보혈, 속전, 이것 때문이구나.
그리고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이것이지 율법의 행위가 아니야. 그러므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으면 되는 거야. 믿음. 믿으면 돼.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야 하는 것을 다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붙잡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오늘 이십사 절, 여기 와서 충격받고 다 새로워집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이십사 절 봅시다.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어떤 믿음이냐? 다시 한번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의로워진 거야. 중요한 것은 이것을 믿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믿음. 이것을 믿어야 된다. 아, 우린 죄인이래. 야, 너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래. 근데 예수께서 죽어주셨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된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야 이것이 내 것이 되고 이것이 믿어져야 그 다음에 구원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짧은 절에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봅시다. 이십칠 절, 이십칠 절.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 되느니라. 그냥 믿음으로 되느니라 하지 않고 오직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 첫째가 Fide, 믿음. 그 앞에 Sola Fide, 오직 믿음. 오직 믿음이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 오직 믿음이야. 나는 죄인이지 구원받을 수 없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 그런데 예수께서 죽으셨어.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야. 이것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말씀 보면 이십육 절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십육 절에도 예수 믿는 자를, 이십칠 절 오직 믿음으로, 이십팔 절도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 다음에 삼십 절 가서 봅시다. 시작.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삼십일 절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괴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모든 거 다른 거 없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례 받은 사람도 너는 할례 받아서 구원 못 받아, 유대인이니까 안 돼, 이게 아니에요. 할례 받은 사람도 믿음으로, 할례가 없는 무할례자라고 해서 포기하고 낙심하지 마. 이방인 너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왜? 우리를 의롭다 하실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셔 하는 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잘 믿으셨죠? 아멘. 그런데 혹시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거나 약하신 분은 오늘 말씀을 붙잡으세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방인도 또 유대인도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한 의가 나타났어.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어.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야. 그러니 이걸 믿기만 하면 할례 받은 사람이나 할례가 없는 사람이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셨노라. 이것을 믿어야 사느니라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딱 정리해 놓은 것이 오늘 삼백십 장 일 절 이 절 찬송이에요. 효정 한 번 더 불러봅시다. 일 절 이 절, 삼백십 장 일 절 이 절. 이 말씀 갖고 오늘 이제 이 믿음 갖고 이, 이 찬송을 부르면 확신이 확 더 오는 거죠. 아하, 이 가사가 이런 의미, 아하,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구나 하는 거예요. 일 절 이 절만 봅시다.
아, 하나님의 은 있을 데 없는 자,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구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할렐루야. 눈이 확 열리죠. 아, 나는 확실히 아네. 어렴풋하는 게 아는 게 아니에요. 비슷하게 아는 게 아니에요. 확실하게 아네. 금요일까지 참여해서 이 은혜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